이게 정말 어려웠던 부분 중에 하나는 아까 패키지랑은 다르게 이거는 이제 소위 우리가 말하는 싸바리 케이스라고 하지. 싸바리 케이스가 뭐냐면 이제 판지, 두꺼운 판지에다가 얇은 종이를 덧대는 거야. 그래서 이게 굉장히 딱딱하면서 내구성이 강하게 이렇게 각이 딱딱 지게 할 수 있는 그런 패키지의 형태고, 이게 어려웠던 부분 중에 하나는 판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는 이제 그 두께를 그램으로 표현을 하는데 천에서 천이백 그램 사이, 그러니까 굉장히 두꺼워요. 일반 종이 같은 경우 아까 그 엘지유 플러스 그 종이 같은 경우에는 삼사백 그램 밖에 안 돼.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천이백 그램의 판지에다가 그 위에 이제 되게 얇은, 왜냐면 그 판지 위에다가는 후가공을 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얇은, 되게 얇은 종이에다가 보통 백 그램에서 두꺼워봤자 이백 그램 사이에 있는 종이에다가 후가공을 한 다음에 이걸 판지에다 붙여. 붙이고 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각을 잡아서 만드는 형태가 이제 싸바리 박스라고 하거든. 보통 이제 싸바리 박스에 붙는 종이를 싸개지라고 하는데, 싸개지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사이가 제일 적당한데, 하필 이제 클라이언트가 원했던 컬러, 이제 그쪽에 이제 컬러가 약간 다크 그린, 지금 그린 컬러 톤을 원하셨어. 그래서 종이를 select하신 게 백 그램에서 좀 얇았어. 얇은데 이게 전면에다 박이 들어가다 보니까 얇은 종이에 박을 찍을 때는 열이랑 이제 압을 넣잖아. 그렇게 되면 종이에 수축이 와.
아, 그렇지.
어, 그래서 이걸 갖다가 딱 판지에 맞게 붙였을 때 여기 보면 이렇게 정확하게 끝에 안 떨어지고 이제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게 굉장히 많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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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걸 갖다가 잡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 결국에는 잡긴 잡았지만 우리도 이제 처음 만들어 보는 거고 이 디자인을 처음 만들어 보는 거잖아.
음,
그래서 굉장히 로스가 많았어.
음, 음,
종이 로스도 많았고 버리는 게 굉장히 많아졌던 거지.
음.